대단원 마무리 1번. 옳지 않은 거 몇 번?
4번.
4번. 마이너스 5,0은 어디야?
마이너스
5, 저기.
여기지?
네.
잘못됐다. 맞지?
네.
예, D, 그 마이너스 5,0은 여기다. 여기에 돼 있는 D점 뭔데?
그 0, 마이너스 5요.
이거 0, 마이너스 5라고 해야 되겠지?
네.
자, 다음 문제.
3, 4분면.
자, A-B가 0보다 작고 AB가 0보다 작다. 이 AB의 부호를 일단 이거 두 가지 조건 가지고 AB의 부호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. AB가 0보다 작다는 것은 만약에 A가 플러스면, 자, AB라고 이래 일단 표시를 해보고, 여기 AB가 0보다 작다는 것은 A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지?
네.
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면 B는 뭐야?
플러스.
플러스 되지?
네.
이 두 가지 조건에서 그 다음 또 한번 따져줘야 되는 거는 A-B가 0보다 작다 나와 있지?
네.
그러면 이 두 조건 중에 뭐가 돼야 되겠냐? 이 조건을 만족해 주려면.
플러스 마이너스 A 첫 번째 거.
자, 첫 번째 거 플러스 마이너스 해봐봐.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의미지?
네.
이거는 플러스잖아. 0보다 작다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. 첫 번째 거 이거 아니야. 알겠어?
네.
두 번째 경우 한번 봐봐. 마이너스 있으면 마이너스 있지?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또 플러스지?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거는 그냥 마이너스지?
네.
이게 맞다는 거야. 알겠냐?
네.
이해돼 안 돼?
네.
그러면 마이너스. 자, B는 플러스인데 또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지?
네.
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는 거는 몇 사분면?
3, 3,
3, 4분면.
제 3, 4분면이 되지?
네.
이모티콘 같다. 어? 요거. 이모티콘 같다.
이모티콘이요.
응.
선생님.
그래, 안 보이나?
얼굴 자는 거 잠만 웃는 거.
됐나?
오행원이요.
자, 그럼 3번 봐봐.
여기 보면 이 점은 X축 위의 점이라는 말은 뭐야? 선생님 X축 위의 점은 Y값이 0이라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. 기억나지?
네.
한마디로 2a 플러스 1이 0이라는 소리야. 2a 플러스 1이. 이해되냐?
네.
그 다음 두 번째, 점 3b-2, 2-b는 y축 위의 점이다 라는 말은 x값이 0이라는 소리야. 이해돼 안 돼?
네.
이해되나?
네.
잘 기억해라. 그러면 2a 플러스 1이 0이 되려면 2a는 마이너스 1, a는 마이너스 2분의 1 1이 돼야 되겠지?
왜 2A가 마이너스
알겠어? 그 다음 두 번째, 3b 마이너스 2가 0이 되려면 3b는 2, b는 3분의 2. 알겠냐?
네.
그래서 AB의 값은 두 개 곱하니까 뭐야? 마이너스 3분의 1 되네. 알겠어?
네.
답은 2번이 되겠다.
쌤 6번
자, 4번. 어느 버스가 종점을 출발해 다시 종점으로 돌아갈 때까지 시간에 따른 버스와 종점 사이의 직선거리를 나타낸 것이다.
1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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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에 멈춰.
노선을 1회 운행하는데 걸리는 시간은
4시간 30분.
1번이요.
뭐 1번 2시간 반.
네. 네.
왜 그렇지?
저희 중간에 한번 멈추셨습니다.
저희 중간에 한번 멈추고.
그렇지. 요쪽에 5시간에 딱 중간이네.
그니
알겠냐?
네.
어느 버스 종점을 출발하여 다시 종점으로 돌아갈 때까지 시간에 따른 버스 종점 사이 직선거리를 나타낸 것이다. 원위치에다가 다시 또 갔다 왔다 이 말이지, 그지?
예.
이 그래프 봐봐. 요렇게 노선에서 왜 종점에서 이렇게 점점점 멀리 갔다가 종점으로 가까이 왔다가 점점 더 멀리 갔다가 종점에 왔다는 소리야, 이게. 요 지점 0이 왔다는 거는. 이해되냐?
예.
근데 요 그래프 모양이 똑같이 반복되지? 알겠냐? 그래서 2시간 30분 1번 맞다. 자, 이 버스가 하루에 15시간을 운행한다고 할 때, 하루 동안 운행하는 횟수는
6번. 여사바. 4번. 여사.
4번.
6회?
네.
네.
그렇지.
6개.
6회에 해당되지?
네.
알겠냐?
생선회. 와.
5시간마다 두 번이지. 15시간이니까 두 번에 세 번, 세 배 하면 되겠지?
네. 그렇습니다.
자, 넘어가겠다.
넘어가보자.
6번 너무 틀리고.
6번 다음 중 정비례 관계 y는 5분의 1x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 옳은 거 모두 골라라. 기역 맞나?
네.
원점을 지난다 맞나?
모르겠습니다.
맞지 않나요?
야, 이거 저번 시간에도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맞지 않나요?
맞아요.
정비례 그래프는 반드시 원점을 지난다. 알겠냐?
네.
원점을 지나지 않으면 그거는 틀린 거야. 정비례 관계가 아니란 말이야.
6번 감기.
알겠냐?
네.
니은 2사분면을 지난다. 이거 맞냐?
아니죠?
아니지?
네.
그럼 뭐 어디를 지나노?
3, 4분면이랑 1, 4분면.
그렇지. 제1사분면과 제3사분면을 지나지.
왜요?
양수기 때문에 오른쪽 위를 올라간다 했지? 알겠냐?
네.
이해가 안 되는데.
자, 이해 안 된다 하니까 선생님이 자, 봐라. 요 좌표 평면을 선생님이 그렸다. 요 5분의 1x. 자, x가 5일 때 y는 1 되지? 요 지점을 지나겠네. 맞지? 원점 지나지?
네.
뭐 대충 그래프 그리면 대충 이래 돼. 돼, 안 돼?
돼요.
이거 몇 사분면, 몇 사분면이냐?
1, 4.
1하고 3, 4분면 지나지?
네.
그런데 선생님이 x 앞에 있는 요 값이 양수면 오른쪽 위를 향하고 음수면 오른쪽 아래 방향으로 내려간다 했지?
네.
증가하고 감소한단 말이야. 양수면 증가, 음수면 감소. 알겠냐?
네.
그래서 이거는 잘못됐다. 알겠냐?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, 마이너스 1을 지난다. 맞나? 이 맞나 이가?
네.
X의 자리에 마이너스 10 넣어봐봐.
맞아요.
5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0 하니까 이거 뭐야? 마이너스 2 맞지?
네.
이거 맞아. 그 다음에 리을은 맞나 틀리나?
음,
이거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도 증가한다. 이 말도 맞잖아. 선생님 금방 얘기했잖아. 오른쪽 위를 향한다는 말은 x의 값이 점점 가니까 y 값도 점점 올라가지.
네.
그 증가함수라고 얘기했잖아. 증가한다고. 알겠냐? 그래서 여기에 답은 3번이 되겠다. 알겠어? 자, 7번. 다음 그림에서 정비례 관계 y는 x의 그래프가 점 P를 지나고, 자, 요 P. 점 P에서 x축에 그은 수선이 x축과 만난 점의 좌표가 Q. 요 Q점이 8,0이다. 삼각형 POQ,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4일 때, 자, 요 24다.
아, 86 48.
어? A 값은 이래 물었는데, 이거는 쉬워. 뭐야?
8 곱하기
8 곱하기 요 높이 모르잖아.
6이면 6 나누기 2. 네, 그리고 24 나누기 아,
어? 그냥 자, 8 곱하기 높이 모르니까 이거 그냥 네모로 할게.
네모.
뭐 x 이런 거 써도 되는데 그냥 네모로 하자. 곱하기 2분의 1 했는 게 24가 되는 네모의 값은 뭐야?
6.
6이지, 6.
네.
맞지?
네.
이 말은 이 길이가 6이란 소리야. 맞지?
네.
그 말은 요 P점의 좌표가 뭐란 소리야?
6.
8, 6이다라는 말과 같은 거야. P점이 8일 때 요 높이 6. 요게 6이란 소리야. 그게 8, 6이야. 이해돼 안 돼?
돼요.
자, 그럼 끝났네. A 값 구하는데 y는 AX에서 y는 AX에서 A 값 Y 자리에 6 집어넣고 A 곱하기 X 자리에 8 집어넣었을 때 A 값은 4분의 3 되지.
8, 6, 4.
8분의 6이니까 약분하면 4분의 3이지.
네.
A는 4분의 3이다. 그 답은 5번이네.
아, 너무 쉽.
자, 휘발유 1리터로 12km를 갈 수 있는 자동차가 있다. 어? 이 자동차로 집에서 72km 떨어진 친척 집에 가는데 필요한 휘발유의 양은 얼마냐?
6리터요.
6리터.
이건 그냥 거의 초딩 문제다. 그제?
예.
맞지?
유치원.
요 정비례 관계로 굳이 연결해서 생각을 하자면 이게 y는 12x야. 알겠어?
네.
예.
그러니까 72가 어? 되게 하는 x의 값은 뭐냐? 그래서 x는 5다. 그 6이다. 이래 되는 거야. 무슨 말 이해되나?
네.
예.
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래 안 적더라 해도 이 문제는 그냥 풀 수 있는 문제지?
네.
네.
다음 중 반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x분의 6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.
1번.
1번 맞나?
네. 그럴까요?
1번 맞나?
아니요.
아니요.
아니지. 반비례 관계에 있는 거는 삼곡선 나오는데 그 원점 지나더냐?
아니요.
자, 그 다음 마이너스 2,3을 지난다. 맞나?
아니요.
아니요.
왜 너들은 답을 자꾸 거꾸로 얘기해? 자, x 자리에 마이너스 2 집어넣어봐봐.
아.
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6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지? 3이잖아. 마이너스 2,3을 지난다. 이거 맞잖아. 알겠냐?
예.
그 다음에 3번은 맞나?
네.
네.
자, 선생님이 마이너스 있으면 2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진다 했지?
네.
아니야. 제1사분면과 제3사분면을 지난다. 아니다. 알겠냐?
예.
그 왜 맞는 게 하나도 없이 다 자주 잘 피해간다. 이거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나와있나? 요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문제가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인데, 아이 참 재주도 좋다.
4번 맞습니다.
그 다음에 4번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은 감소한다. 이거 맞나?
예.
예. 네.
자, 이거는 맞다라고 할 수가 없다. 자, 요 반비례 삼곡선 이래 선생님이 대충 이래 그려보면 지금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, 여 봐봐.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이 올라오잖아. 맞지? 맞지?
네.
올라오잖아. 올라오고 있잖아. 증가하고 있잖아. 알겠냐? 이거 감소한다. 이게 잘못된 거야. 오케이?
네.
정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야 만난다. 만나나? 이건 만나지? 요 대충 그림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나온단 말이야. 이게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 여기 두 점에서 만나잖아. 알겠냐?
예.
그 답은 2번, 5번이다. 알겠습니까?
예.
반비례 관계, 자, 10번. 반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x분의 18의 그래프다. 요 밑에가. A, B를 구하라. A가 여기 있네, 그제? B 여기 있지?
예.
자, 마이너스 2일 때. 자, 대응되는 y 값이 a지?
네.
네.
이 점이 뭐냐? 요 만나는 점이 그 마이너스 2, a란 소리야. 이걸 갖다 여기에다 대입했을 때 참이 되게 하는 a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. 알겠어?
네.
네.
이래 되는 거야. A는 자 마이너스, 자 x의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된다. 그 요 9잖아. A 9. 오케이?
네.
이제 b 값에 관련된 것도 똑같아. 이거 6, b지? 이거 그대로 이래 이거 대입하면 되잖아. B는 마이너스 6분의 18. 이거 마이너스 3이네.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플러스 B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6 나오지, 그제? 응, 끝. 답은 4번이 되네. 자, 11번 보자. 다음 중 X와 Y가 반비례하는 것은
그렇지.
1번 반비례하나?
아니요.
아니요.
아니지?
예.
네.
이걸 뭐 설명 안 해도 알겠지?
네.
2번 X1의 물건을 구입하고 1,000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 Y1은
아니요. 아닌가?
아니요.
이거는 둘.
네니요.
아니요.
Y1은 만 원을 냈을 때 요 X1 이를 빼버리면 Y가 되는 거지?
예.
요 모양은 반비례하는 게 아니야. 반비례하는 건 Y는 X분의 A가 돼야 되는 거야.
몰랐어.
알겠죠?
근데 내가 갑자기 왜 때리겠어?
자, 그 다음 3번 X의 약수의 개수 Y. 이거 반비례하나?
아니요.
아니요.
이것도 반비례가 아니야. 만약 10의 약수의 개수는 1, 2, 5, 10. 요 4개지?
네.
11의 약수의 개수 이러면 1, 2, 두 개밖에 없지?
네.
1하고 11, 그지?
네. 네.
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. 소수니까. 그러니까 이거 반비례가 아니란 말이야. 알겠지? 밑변의 길이가 10cm이고 높이가 xcm인 삼각형의 넓이 y. 이거 식으로 이건 바로 세보면 되겠네. Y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x. 이거 5x야. 계산하면 y는 5x. Y는 5x. 이거는 정비례 관계에 있는 거지.
네.
그래서 아니야.
아니요.
자, 5번 400쪽의 책을 매일 X쪽씩 읽을 때 걸리는 시간 Y1. 요게 반비례하겠네. 그지? 400쪽의 책을 매일 X쪽씩 읽었다. 그 만약에 10쪽씩 읽었다.
그러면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되겠냐? 1 400 나누기 10을 하면 되지?
41.
그래, 40일 걸리는 거야. 알겠냐? 예를 들어서 말한 거야. 이거 굳이 식으로 표현하면 이래 되는 거야. Y는 X분의 400. 요 모양 뭐야? 반비례하는 거지? 그 답은 5번이 되겠다. 12번 정비례 관계 y는 x의 그래프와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6의 그래프가 만난 점 A에 x좌표가 2일 때 A값. 자, 요 주어져 있는 그 반비례에 x자리에 2 집어넣으면 y값이 나와. 3이지, 3. 요 A점은 2,3이야. 2,3은 이제 요 정비례의 직선 여기가 위에 한 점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또 대입을 해줘. 3은 A 곱하기 2, A는 2분의 3이다. 쉽지? 13번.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에서 점 P는 변 BC를 점 B에서 점 C까지 움직인다. 이 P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야. 그 P점이 지금 B에서 C에서 이래 움직이면, 어? 딱 보니까 요 삼각형 넓이가 P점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뭐 달라지겠다는 느낌 들지?
네.
지금 요 뭐 넓이 Y 뒀고 요 BP의 길이를 X로 뒀으니까, 어? 자, 이걸 보면서 1번 X와 Y 사이의 관계식. 자, Y는 넓이지? 요 색칠한 건 삼각형이지? 삼각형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모른다 X 곱하기 높이, 높이는 8 나와 있지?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4x야. X, Y 사이의 관계식은 Y는 4x다. 알겠냐? 그 다음에 2번 사각의 넓이가 24일 때 선분 BP의 길이를 구하시오. 이것도 간단하지?
24 나누기
24는 4x가 되는 x의 값을 구하시오. 이 말이야. X 얼마냐?
8.
뭐 4, 8이 24냐? 6이지? 어?
네.
4, 6이 24지? 4, 8이 24가 아니고 <laughs> 8이 아니다. 6이다. 알겠냐?
이,
선분 BP의 길이는 6이다. 24가 되는 것은. 알겠냐?
예.
1 길이.
14번은 반비례 관계지? 그래프 딱 보면 이거 반비례 관계구나. 이거 바로 나와야 되겠지? 자, 1번 X와 Y 관계식을 구하시오. 이거 보면 주어져 있는 거 보면 2,6 주어져 있잖아, 여기. y는 x분의 a를 적어놓고, X 자리에 2 집어넣고 y 자리에 6 집어넣을 때 a 값은 12가 되지? 그래서 관계식은 y는 x분의 10이다. 됐나? 자, 2번 이 회로에서 전류의 세기가 4A일 때 저항값을 구하시오. 이게 가로축이 전류의 세기야. 세로축이 저항이야. 그러니까 x가 4일 때 y가 뭐냐 이 말이야. 알겠냐? Y는 4분의 12 되는 이 값은 3이지? 저항값은 바로 3이다 이 말이야. 알겠냐?
네.